오늘 또한 큰 틀에서 세 가지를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는 양의 피를 바르는 모습이 주는 의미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랬습니다. 자, 일단 양을 그 회중이 그 양을 잡습니다. 그러면 이 양은 어, 장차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것은 분명한 것이지요. 세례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했고, 이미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는 메시아를 가리켜 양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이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했다. 그래서 그 양을 잡을 때 선교사님들, 저 중앙아시아권에 그쪽에 양들을 많이 키운다고 그러죠. 그러면은 그 양들이 죽을 때 모습이 참 다른 짐승과 다르답니다. 이 다른 짐승들은 어쩌죠? 가령 염소만 같아도 막 요동을 치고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아니지 않겠어요? 자기를 죽일란다고 달라드는데, 근데 이 양이라는 짐승은 참 특이하다고 그러죠. 어, 자기 목을 찌를지라도 예, 눈만 껌뻑 껌뻑하고, 그죠? 아무 소리를 내지 않고 그냥 푹 이렇게 어떤 분들은 눈물을 흘리고 그 양이 죽는다, 이런 표현까지 합니다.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란대요. 선교사님들이 성경 말씀과 이 참 양이라고는 짐승을 잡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는다고 그래요. 참 그 이사야 오십삼 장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 모습을 그 표현해 놨습니다. 그 양을 잡아서 이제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이라. 문설주, 문설주라는 것이 이렇게 기둥을 가리키죠. 양쪽에 문설주, 좌우 문설주 기둥, 그리고 거기를 가로지르는 인방, 여기다 피를 바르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유월절 그날 밤에 그 피가 발려진 집은, 집은 죽음의 재앙인 사자가 그 집을 피를 보고 뛰어넘어가리라. 이 뛰어넘어간다. pass over라고 하는 단어로 영어로 유월 넘어간다 그 말이에요. 장자를 치는 재앙을 애굽 전역에 내려서 사람의 첫 아들을 죽이는 재앙입니다. 그 말은 전부를 다 죽인다는 말하고 다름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긍휼을 베풀어서 첫 아들만 죽이는 거죠. 짐승의 첫 새끼도 죽인, 죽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애굽 전역에 이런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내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규례를 따라서 어린 양 한 마리씩을 잡았고 그 피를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다 반드시 발라야만 했고 그들은 그 집 안에 거하여야만 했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행하는 자는 다 어, 어땠어요? 살게 됐어요. 바로 이것이 무엇입니까? 에, 죄가 있느냐 없냐를 떠나서 무슨 일을 했냐 안 했냐를 떠나서 하나님이 내려주신 규례대로 순종하고 피를 발라야만 했다고 말이에요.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갔다, 유월했다. 이 사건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사건인데, 이 인류 역사 가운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이 유월절 규례가 폐하여졌습니다. 이단 중에 이단인 또 신천지 말고 또 이단이 있는데 하나님의 교회라고 있습니다. 뭐 하나님 어, 아버지는 있는데 야 어머니도 있는 거 모르냐 그랬다고 우리 어저께 에, 에, 누구라고 이야기할까요? 우리 정권사님 아들이 어디 가는데 누가 물었대요. 전도한도사 하나님 어머니는 있는지 모르냐고 물었대요. 이렇게 다가오는 이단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라는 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도 유월절 지켜야 한다. 성경에 보면 영원한 규례라고 했지 않냐. 그러니까 지금도 유월절 지켜야 하고 하나님 아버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도 있다. 그럼 교회를 조금 다녔다는 사람들이 뭔 유월절이란 말도 들어봤고, 아니 성경을 여기 보니까 영원한 규례니라 그랬으니까 문자 그대로 말하면 맞아. 지금도 유월절 지켜야지. 왜 지금은 유월절 안 지켜?
성경에 나왔잖아요. 봐봐. 영원한 규례라고 했잖아. 이 문자로만 이해를 하는 사람들은 그 영원하다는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를 못하니까 영적인 의미로 말하고 이미 예수님이 이것을 성취하시는 사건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문자에 매여서 이단들의 특색이 성경 구절 갖다 대는 것이에요. 그 앞뒤 문맥도 잘라버리고 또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것은 상관없이 한글만 갖다 들이대는 사람들이 주로 이단들의 특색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똑똑한 줄 알고 아 맞아 내가 헛믿었네 잘못 믿었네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절기예요. 그래서 그, 그 유월절이라고 하는 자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서 어, 넘어가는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예, 그 시대, 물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지키고 있어요. 철저하게 지키고 있어요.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 지금은 그 유월절을 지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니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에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찢어져 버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성전 제사가 폐해졌다는 말이잖아요. 아니 성전의 휘장을 어떻게 누가 찢어요? 하려고 할 필요도 없고 찢어질 수도 없고 찢으려고 했다고 하는 하다가는 즉사를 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한때 성전의 휘장이 찢어, 찢어져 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은 뭐죠? 이제는 성전 제사가 폐지됐다 그 말이에요. 할 필요가 없어요. 성전은 누구야? 예수님이 그러죠. 살아생전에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지으리라. 그러니까 얼마나 유대인들이 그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들이 화가 났겠어요. 아니 자기가 무엇인데 성전을 헐으래. 그것도 삼 일 만에 지은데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했으나 예수님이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리라. 성전은 곧 자기 육체를 가리킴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지 않냐고요. 예수님 자신 육신이 찢어짐을 상징하는 성전의 휘장이 찢었단 말은 예수님 자신의 육신이 찢어짐으로 이제는 참 성전을 이루시겠다 그 말이에요. 참 성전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며 누구든지 이 성전을 더럽히면 내가 아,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을 때 성전은 예수님이다 그 말이에요. 이만큼 놀라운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고 부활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신가? 구약시대 수백 년 수천 년 전에 지켜오던 그 모든 규례를 성취하신 분으로, 유월절 규례를 성취하신 분으로 오셨다 그래 말씀입니다. 그랬을 때 이 문 좌우 설주와 인방이라고 하는 것이 제가 생각해 볼 때 이건 왜 그 설주와 인방의 문을 바르라고 했을까? 그 설주와 문이, 아니 인방이 문이잖아요. 문. 사람이 문으로 들어가고 문으로 나오고, 그런데 예수님이 내가 양의 문이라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 예, 목자는 문을 통해서 들어가고 나오고, 어, 예수님이 우리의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 더불어 먹고 너로 더불어 뭐, 뭐, 먹으리라. 살기 위해서 문으로 들어 우리가 집을 들어가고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심령의 이 문에다, 마음의 문, 심령의 문에다가 예수 피를 바르면, 예, 사망 권세 가진 이 마귀, 마귀가 어, 우리를 해하지 못하게 돼. 이제 피를 발랐기 때문에 어쩐다? 도망쳐. 해를 가할 수가 없게 됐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 문 설주와 인방을 가만히 보면은 십자가 모양이잖아요. 예, 수, 수직과 수평의 모양이잖아요. 어쩌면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이런 거 하나까지에도 다 세심한 관심을 갖고 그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했는가? 사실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요 라고 그잖아요. 그 백성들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냥 설주에 바르라 그러니까 발랐고 인방에 바르라 그러니까 바른 것이죠. 그런데 우리, 우리는 이 놀라운 것을 우리에게 다 깨닫게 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깊이 알며 그 은혜 아래 살도록 하기 위한, 우리를 위한 거예요. 알고 뭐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만을 위한 게 아니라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그 피를 가리켜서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할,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죄사함 받아 자유를 얻게 되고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집안에 들어가서 먹어야 할 것이 뭔가 세 가지로 소개되는데 팔 절부터 봅시다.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그 고기, 뭔 고기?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으래요. 예. 왜 불에 구워 먹냐? 삶아서도 먹을 수 있는데 이 불에 굽는다는 것은 고난을 상징한다 그 말이에요. 불에 태워지는 동안, 예. 물론 그 고기가 이미 저 양은 죽었지만은 불에 구, 구우는 것은 예수님 불에 구워지기까지 이 양이 몸이 찢겨지잖아요. 양의 살이 찢겨지고 어, 난도질 당해서 조각이 나듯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 위하여 몸을 찢기시고 어, 고통을 받으셨지 않습니까? 그것을 말한다. 그것입니다. 두 번째로 무교병을 먹어라. 무교병이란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말하는 떡이에요. 떡, 빵. 어떻게 보면 누룩을 넣어야 우리 빵 그 어렸을 때 그 물론 지금 여자애는 제과점에 가서 사 먹지만은 그 어렸을 때 그 안 먹어봤나요? 보리빵이라 해가지고 뭐 그리고 뭐 이렇게 누룩 넣어가지고 노르스름 하면서 그 밀가루로 해가지고 빵 만들어 먹으면 참 가난한 시절일 때는 얼마나 맛있습니까? 근데 누룩을 넣지 않는 그런 빵은 딱딱하고 뭐 맛이 없는데 왜 그런 빵을 먹으라고 그랬을까? 그런 떡을 먹으라고 그랬을까? 그것은 누룩은 죄를 상징하고 그러는데 이제 발효되지 않는 그런 죄가 없으신 그런 순전한 떡, 그 떡을 먹어라. 근데 우리 예수님이 자기 몸을 가리켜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오 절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설명을 하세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니라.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내 살을 받아 먹어라. 그러면서 성만찬을 제정하시잖아요. 예. 그러니 이 무교병은 예수님 자신의 살을 내어주는 순전한 떡이라. 그런 말씀. 우리에게는 생명의 떡이라. 그 다음에 뭘 먹으라 그래요? 쓴 나물을 먹어라. 자, 이 부분을 이해하려고 할 때에 십자가 위에서 쓰다는 것은 고난을 상징하기도 하고 예수님이 피를 흘릴 때 얼마나 목이 말랐을까. 예, 우리가 좀 그 목만 마르면 침이 붙어요. 오늘 또 이렇게 물을 가져다 주셨는데 우리는 조금만 목 마르면 물을 마셔야 되고 그러는데 우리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아 목마르다 피를 쏟으시니 얼마나 목이 마르겠어요. 그런데 누가 그 해융에 담은 신포도주를 이렇게 길게 해서 예수님 입에다 갖다 대는데 예수님은 그걸 거절하셨어요. 끝까지 예수님은 모든 고통을 다 감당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위하여 대신 고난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는 이 말씀처럼 주님은 날 위하여 대신 다 고난 받으시고 담당하시는 이 고통의 길을 가셨다. 그랬을 때 이 고난은 에, 아, 이 쓴나물은 또한 피를 상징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세 가지 음식은 오늘 신약의 성찬과 비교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유월절을 기념하여 성찬식을 예, 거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잡히시던 날 밤에 이제 그들의 시작은, 삶의 시작은 저녁부터예요. 해가 지면 하루가 시작해요. 그러니까 유월절이라고 하는 날이 오매 그 유월절 음식을 내가 먹기를 심히 원하고 원하였노라. 그러면서 다락방을 준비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유월절 식사를 하려고 그 제자들과 함께 자리를 마련합니다. 그런데 그 유월절의 주인공이 누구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에요. 근데 제자들은 그 뜻을 의미를 모르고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 성만찬을 제정하시면서 이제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 떡을 받아 먹어라. 이 잔을 받아 마셔라. 그러면서 제정을 하시면서 이제 새 나라가 오기까지 다시는 이 포도주를 먹을 수 없다. 나는 십자가를 지고 이 길을 가야만 한다. 참 제자들은 철이 없어요. 그것 그렇게까지 하는데도 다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또 사탄이 들어와 가지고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가졌더라 그 말입니다. 끝까지 예수님은 이 가룟 유다를 사랑하면서 어, 그 배반할 자식 그 뭐야 제자까지도 예수님 끝까지 사랑했다. 참 이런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아, 사단 역사는 생각을 타고 들어오므로 우리는 어, 이 생각 마음 관리를 잘하지 못하면 이 생각이 지금 사탄이 준 생각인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생각인지 분별을 하고 사탄이 준 생각을 물리칠 수 있도록 해야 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베드로가 아, 예수님을 고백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니다. 네가 참으로 복 있는 자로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 있는 자로다. 하나님이 네게 이렇게 알게 하셨구나. 그랬는데 십자가 지고 내가 예, 죽어야 한다 그러니까 절대 스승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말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말하는도다. 그 생각 속에서 나오는 말이 사단의 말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얼마나 인정에 끌려서 그저 내가 좋자고 하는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이 영의 말이 아니라 육의 말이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생각과 말 관리를 잘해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 사단 역사로 생각을 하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을 조심하며 깨어있지 않으면, 아하, 기도하지 않으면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그걸 이해하면 오늘 또 우리들은 오직 십자가에서 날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과 피, 그 몸이 나의 죄를 속해 줄 수 있는 은혜이구나. 그런데 그것을 기념하여 고기를 먹어라, 무교병을 먹어라, 쓴 나물을 먹어라 한 모든 그 음식이 곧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제공하고자 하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먹어라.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했던 것처럼 우리 이제 몇 주 지나면 성찬식 갖습니다. 이 의미를 깊이 우리가 알면서 성찬을 받을 때 우리 눈에서 눈물이 툭툭 떨어질 수 있는 정말 이런 성찬이 되어야 감사의 눈물, 회개의 눈물, 기쁨의 눈물이 우리 속에서 떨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볼 것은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먹었던 음식 남겨두지 말아라. 배부르다고 야 내일 또 먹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날 먹었던 음식 전혀 다 소화해라. 깨끗이 불사르라. 왜 그랬을까? 예수님의 시신이 다른 인간들과 같이 이 자 양은 예수님을 가리키죠. 근데 그 양의 음식을 또 내일 남겼다가 먹을 필요도 없이 그날 이제 다 청산하고 떠나야 돼요. 그러니까 옛 것은 이제 다 청산한데 너희들의 그 종살이 하던 삶, 그 어, 노예의 삶 다 청산해라. 그런 의미도 있고 바로 내가 다 그것을 담당했다. 그러니까 그것은 곧 오늘 우리로 말하면 죄를 상징해요. 우리의 옛사람의 모든 일들은 다 내가 청산해버렸다. 그러니까 그걸 다 음식 다 불태워라, 없애라, 깨끗이 해라. 우리 그리고 또 그 음식은 예수님 자신을 가리킨데 예수님은 다른 인간들처럼 썩어져 어, 오래 놔두면 음식은 썩잖아요. 그런 분이 아니시다 그 말이죠. 예수님은 삼 일 만에 그 시신이 그대로 예, 삼 일째 되는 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삼 일 온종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금요일 날 오후 세 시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주일날 이른 새벽에 부활하셨으니까 시간으로 따지면은 한 이틀밖에 안 되잖아요. 어, 삼 일째 되는 날에 우리 예수님이 이른 새벽에 부활하셨어요. 자, 우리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접붙임 바 된 자들의 우리 예수님의 부활은 첫 열매라 그랬어요. 이 단어가 너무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한 나무 안에 열매를 볼 때에 처음 맺힌 열매가 있고 나중 맺힌 열매가 있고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 예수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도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약속해 주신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몸이 부활하는 거예요. 어? 화장하면 끝나버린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저 무덤 속에 들어가 썩어버리면 이제, 그래서 불신자들은 장례식을 가리켜서 영결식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발인식이라고 그래요. 출발한다 그 말이에요. 새 출발해. 우리는 이걸 뭐 여러 가지로 사람을, 사람들이 비유를 합니다마는 저 고치 속에 있던 잠자리가 애벌레가 이렇게 창공을 나르는 그런 나비가 되듯이 새로운 형체로 바뀌어지듯이 그렇게 비유를 하기도 하고 뭐 그렇디다마는 그런 모든 뭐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하리라고 하는 이 영화로운 몸으로 우리의 몸을 가진 이 몸으로 부활하리라는 이 소망을 저와 여러분은 가지시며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떤 성찬식을 거행한다고 할 때 이건 우리가 눈물 없이 받을 수 없는 귀한 식탁입니다. 그래서 어, 평화와 자유와 기쁨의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준 식탁이 성만찬입니다. 모형이고 예표지만은 실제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며 기념하는 우리는 이 성만찬의 자리가 오늘 우리에게 허락되어졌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알며 매 해마다 두 번 이상 적어도 성찬식을 갖는데 참 이번 성찬식은 더 이 의미를 깊이 깨달으며 은혜 아래 젖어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도록 하십시다. 주여.